안녕하세요. I love Korea 고영열입니다. 어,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피팅 시스템입니다. 국내에서는 흔히들 엔유비 하시면 개념을 잘 이해하시는데요. 이 제품은 미국의 옵티캄사에서 약 이십 년간의 개발을 거쳐 완성된 제품입니다. 음, 기존의 스탠드 형식의 카메라 촬영으로 피팅 값을 도출했던 방식과는 달리 아이패드를 이용해서 간편하고 쉽고 빠르게 피팅 값을 도출할 수 있는 방식으로 업그레이드가 되었습니다. 단 한 장의 사진 촬영으로 열 가지 이상의 피팅 값이 한 번에 도출되는 방식으로 어, 세 개 정도의 국제 특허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어, 제품 기, 기본 구성으로는 옵티캄 소프트웨어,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안경테에 부착된 Y스틱이 있고요. 그리고 요 밑에 이 플라스틱 enclosure, 어, 이렇게 어, 세 개가 기본 구성품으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플라스틱 enclosure 같은 경우에는 안에 칩이 내, 내장이 되어 있어 가지고요. 어, 이 아이패드가 이 인클로저에 가까이 위치해야만 소프트웨어가 구동이 될 수 있도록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제가 사십팔 인치 대형 화면에 와이파이 무선 통신 방식으로 띄워봤는데요. 어, 안경원에서는 비주얼적인 측면도 중요하기 때문에 단순히 제품 기본 구성만을 사용하시기보다는 이런 식으로 대형 모니터에 연결을 해서 사용하시기를 권장해 드리고 있습니다. 어, 무선 통신을 하기 위해서는 여기 보이시는 애플 티비라는 디바이스를 이용하시면 되는데요. 어, 옥션이나 시중에서 쉽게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어, 이 기기는 크게 측정값, 렌즈 데모, 안경테 선택, 현실 증강이라는 어, 네 가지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먼저 측정값 기능을 설명하여 드리겠습니다. 버튼을 누르시고 프레임 유형을 선택을 해주시고요. 렌즈 타입을 선택을 해주십니다. 그런 다음에 계속 버튼을 눌러주십니다. 어, 화면에 이렇게 파란색 네모 박스가 보이는데요. 음, 어, 이 박스를 촬영의 기준점으로 잡으시면 됩니다. 어, 측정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여기 보이시는 이 Y스틱 전체가 이 파란색 네모 박스 안에 차게 한 다음에 어, 여기 보이시는 촬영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어, 이 파란, 이 Y스틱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먼저 전면에 보이시는 프리즘이 어, 정점간 거리와 안경테 경사각을 재는 기능을 합니다. 그리고 요 위에 이렇게 swing arm이라는 게 매달려 있는데요. 이렇게 swing arm으로 이런 게 매달려 있는데 이렇게 움직일, 앞뒤로 움직일 때마다 요 swing arm도 같이 따라서 움직이게 됩니다.
어, 이 고객이 선택한 안경테 위에 이런 식으로 Y스틱을 올려놓은 다음에 어, 이 안경테를 고객에게 씌운 다음, 씌운 다음 고객에게 어, 가장 편안한 자세로 전면을 주시해 달라고 합니다. 그러면 고객가, 고객이 머리를 위아래로 뭐 좌우로 돌려서 가장 편안한 자세로 전면을 주시하게 됩니다. 그 상태에서 안경테가 옆에서 이 버튼을 클릭을 해주시면요. 어, 이 안경테나 Y스틱을 움직이더라도 어, 머리를 움직이더라도 어, 가장 편안한 자세가 이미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요 위에 보시는 요게 안경테의 커브각을 세팅하는 기능입니다. 안경테 커브에 맞게 여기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하시고 어, 예, Y스틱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렸고요. 예. 그리고 이렇게 해서 이제 고객에게 씌워드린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이 파란색 박스 안에 어, 이, 이것이 차게 하고, 차게 한 다음에 촬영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고객에게 어, 카메라를 어, 주시할 수 있도록 한 다음에 어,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어, 제가 미리 촬영을 한 화면 한번 업로드를 해보겠습니다. 미리 촬영을 했던 자료를 예, 업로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예, 촬영을 하면 전반적으로 어, 이렇게 뜨게 됩니다. 이게 화면에 보시는 바와 같이 어, 자, 상단 어, 좌측부터 오른쪽 왼쪽 단안 피디, 그 다음에 총 피디, 그 다음에 오른쪽 왼쪽 오에이치, 안경테 커브각, 안경테 경사각, 오른쪽 왼쪽 근거리 피디, 인센양, 안경테 에이비 값, 디비엘 값 등이 표시가 됩니다. 근거리 피디는 어, 고객의 작업거리에 따라서 어, 변화가 가능합니다. 예, 이런 식으로 고객이 더 멀리 보거나 가까이 보실 경우에 어, 변화시키실 수가 있습니다. 어, 이 상태에서 하단의 렌즈 패키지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요 렌즈 패키지 같은 경우에는 그 각 렌즈 제조사별, 누진 렌즈 종류별로, 렌즈 제조사별, 예, 누진 렌즈 종류별로 예, 원거리, 근거리 포인트가 안경테에 보기, 보이게 하는 기능인데요. 이 기능은 고객이 선택한 안경테 사이즈에 맞는 누진대에 누진 렌즈를 추천하는 데 활용될 수 있습니다. 예, 렌즈 두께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이 기능은 고객의 처방전에 따라 굴절률별로 렌즈 두께를 나타냅니다. 가령 고객이 마이너스 사 디옵터라고 했, 플러스 마이너스 오 점 오 디옵터라고 했을 때 굴절률별로 몇 프로 정도 더 얇아지는지, 어, 표시가 돼서, 어, 굴절률이, 어, 높은 렌즈, 부가가치 있는 렌즈를, 어, 고객에게 권할 수가 있습니다. 어, 두 번째로 보여드릴 기능은 현실 증감입니다. 눌러보겠습니다. 어, 좌측에 여러 시뮬레이션을 구동할 수 있게 버튼이 나열이 되어 있습니다. 어, 우측에는 상하로 구분이 되어 있는데요. 어, 위 렌즈와 아래 렌즈, 어, 아래 렌즈에 각각 다른 렌즈 옵션을 넣어줌으로써 비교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어, 먼저 안경 쓰리디라는 이 기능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위 렌즈에는 고굴절을 넣어주고요. 어, 잠시만요. 위 렌즈에는 고굴절을 넣어줬고 아래 렌즈에는 일반 굴절률을 넣어줬습니다. 음, 그 다음에 이렇게 시뮬레이션 돌리신 다음에요. 지금은 크게 차이가 없는데 고객의 구면 처방 값이 가령 한 마이너스 육 디옵터 정도 됐다. 그럴 경우에 지금 위측에 위쪽에는 이십육 퍼센트 더 얇음이라고 표시가 됩니다. 어, 이럼으로써 이제 고굴절 렌즈를, 어, 옵션으로 넣었을 때 고객에게, 어, 더 얇, 렌즈가 얇아진다는 것을 설명을 해줄 수가 있고요. 다시 정면으로 오셔가지고 뭐, 아, 여기 우측 하단에 안경만이라는 버튼인데요. 이걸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이제 안경만이라고 표시가 됩니다. 시뮬레이션은 백팔십 도, 삼백육십 도, 예, 회전이 가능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음, 자, 위 렌즈에는 자외선 코팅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아래 렌즈는 없음으로 하고, 이럴 경우에 지금 이제 렌즈에 반사되는 빛이 위 렌즈에는 없는데 아래 렌즈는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자외선 코팅을 넣어줬을 때, 어, 빛을 차단해 줄 수 있다는 것을 고객이 할 수가 있습니다. 이쪽에 화살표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이걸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눌러주시면, 어, 하나의 렌즈만 이렇게 보여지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어, 우측에 위 렌즈, 아래 렌즈 이것을 번갈아 눌러주시면, 어, 더 쉽게 위에 렌즈와 아래 렌즈 그 비교해서 보여드릴 수가 있고요. 뭐 좌측으로 이렇게 돌려서 위 렌즈, 아래 렌즈 이렇게 보여주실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돌아가서 사무, 사무실 시뮬레이션을 한번 보겠습니다. 예, 사무실 시뮬레이션에서 일단은 다 옵션을 다 없애보고요. 예, 단초점 구면. 예. 자, 이 상태에서 시뮬레이션을 설정을 한번 달리 해보겠습니다. 아, 위 렌즈에는 비구면 설정을 한번 해주고요. 아래는 그냥 두고요. 위 렌즈에는 자외선 한번 넣어주고 아래는 그냥 두고, 어, 누진 렌즈 한번 달리기 해볼까요? 누진 렌즈는 자, 누진에서 개인 누진 하고 그냥 일반 누진, 예, 이렇게 설정을 달리 해줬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좌우로 이렇게 돌려가면서 돌려가면서 보실 수가 있고요. 어, 그리고 우측 하단, 상단에 어, 이렇게 가장 이제 그 중요한 부위를 핫스팟으로 지정을 해서 설정을 해놨는데요. 이 핫스팟을 이제 고객의 시선이 가장 많이 가, 가고 주요한 부위를 이렇게 핫스팟으로 설정해서 어, 비교해서 보여주실 수가 있습니다. 어, 이것도 마찬가지로 뭐 렌즈 하나로 해서 보여주실 수도 있고 위 렌즈, 아래 렌즈 이런 식으로 비교해서 보여주실 수가 있습니다. 어, 다른 시뮬레이션들도 마찬가지로 어, 이제 고객의 문진을 통해서 그 주로 안경을 사용할 용도를 파악한 다음에 그 적절한 시뮬레이션 구동을 통해서 어, 고객에게 조금 더 부가가치 있는 그런 렌즈를 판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닫기를 누르시고 안경테 선택 기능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화면이 사 분면으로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는데요. 어, 버튼을 누르시면 어, 화면이 활성화가 됩니다. 카메라 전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어, 안경사가 촬영을 해주실 수도 있고 고객이 직접 촬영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촬영이 됩니다. 더블 탭을 해주시면 큰 화면, 큰 화면으로 전환이 되고요. 다시 돌아가서 예, 마찬가지로 눌러주시고 눌러주시고 예, 이렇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고객이 한 네 개 정도의 안경테를 어, 골라 오셔가지고 거기서 이제 써본 다음에 이렇게 촬영을 해주, 해보시면 어, 어떤 안경이 자기한테 가장 잘 어울리는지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혹시 고객이 스스로 판단하기 어려우면 이런 건 이제 이메일로 보낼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친구나 부모님이나 이메일로 보내서 어떤 게 가장 잘 어울리는지 확인해 달라고 이렇게 요청을 할 수도 있고요. 예. 그래서 다 지우고, 예, 이런 기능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렌즈 기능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이 기능 같은 경우에는 아까 이제 쓰리디로 고객에게 어필할 수 있었던 옵션들을 그 투디로 간략하게 구분을 함으로써 고객이 쉽게 보고 판단을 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어, 이 기능은 지금 고굴절 렌즈를 어필하기 위한 건데요. 고객의 도수가 뭐 한 마이너스 육 디옵터라고 했을 때 중굴절, 예, 고굴절 갈수록 이제 렌즈가 얇아진다는 걸 어필할 수 있는 거고요.
음, 자외선 코팅을 눌러주시고, 예, 이렇게 좌우로 코팅 유무에 따라서 어떻게 보여지는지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운전할 때, 운전할 때나 직장 생활에서 예, 코팅이 들어갔을 때 이런 것들을 이제, 어, 섬광을 차단해 준다는 말이고요. 뭐 변색 렌즈 비교 시뮬레이션도 보실 수가 있고, 편광 렌즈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뭐 아웃도어에서 예, 운전할 때, 예, 그래서 편광 렌즈 보실 수가 있고, 누진 비교 시뮬레이션입니다. 뭐 이런 식으로 프리미엄에서 개인으로 갈수록 시야가 더 많이 확보된다. 이런 건 이제 색깔 비교 시뮬레이션입니다. 렌즈에 다른 색깔을 넣어줌으로써 어떻게 보여지는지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크게 이제 제품 네 가지 기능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예, 제품에 대한 기능적인 설명까지는 여기까지입니다. 어, 그러면 이 제품을 활용할 때 과연 어떤 안경원에 어떤 이익이 될 수 있을까, 어, 제가 고민을 해봤습니다. 어, 어, 일단은 이 기술은 지금 피팅으로서는 가장 전 세계에서 진보된 기술입니다. 그래서 간편하고 빠르고 정확하게 검사를 하실 수가 있는데요. 어, 이 신기술을 도입함으로써 안경원의 브랜드 가치가 향상이 되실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전문적으로 고객에게 다가갈 수 있고 또 타 안경원과 차별화를 이룰 수 있기 때문에 어, 빠른 시간 안에 많은 잠재 고객을 확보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양한 렌즈 옵션을 고객에게 어필을 함으로써 어, 매출 향상에도 기여를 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 제품이 이제 타 경쟁사 제품에 대해서 어떤 장점이 있는지 어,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 측정값이 굉장히 정확하게 나옵니다. 어, 연속적으로 검사를 하더라도 오차범위 안에서 크게 변화가 없고요. 어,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카메라와 고객이 시선이 일직선이 될 필요가 없습니다. 그 기존 제품은 카메라와 고객의 시선이 일직선을 이뤄야 하고 거리도 일정 거리를 떨어져야 했는데, 어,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아까 보여드린 그 박스 외에 Y스틱만 차면 촬영 버튼을 눌러서 어, 검사값을 도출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불편, 불편함이 없습니다. 그리고 셋째로는 검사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어, 기존 제품은 카메라를 고객에게 맞추는 시간, 고객의 자세를 규정하는 시간, 데이터를 패드로 옮기는 시간, 사진을 전면, 측면 두 장을 찍어야 하는 시간 등 많은 시간이 소요됐는데, 이 제품은 단 한 장의 사진으로 모든 피팅 값이 한 번에 도출되기 때문에 굉장히 시간이 단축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이 제품은 에이에스 요인이 거의 없습니다. 기존 제품은 카메라 부착 방식으로 카메라에 연결된 전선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 접점 불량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제품은 백 퍼센트 소프트웨어 구동이기 때문에 불량 발생률이 영 퍼센트에 가깝고, 만일 문제가 생겨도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만으로 쉽게 안경원에서 해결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후처리가 손쉽습니다. 다섯 번째로는 이제 와이파이 무선통신을 통한 대형 모니터 화면에 띄울 수 있다는 장점인데요. 안경원에서 이제 뭐 각각 추구하시는 컬러나 디자인이 있으십니다. 그러므로 이제 거기에 맞는 모니터를 선택하여 디피를 하면, 어, 안경원에서도 사용하기 쉽고, 그다음에 고객에게도 훨씬 매력적으로 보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큰 기구물이 필요가 없기 때문에, 어, 작고 협소한 안경원, 작고 협소한 공간에서도 충분히 활용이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이외에도 뭐 쓰리디 시뮬레이션 기능이나 안경테 비교 기능, 그리고 그 외 다양한 기능들이 있고, 또 측정값을 바로 에어프린트를 하실 수가 있고, 원거리, 근거리 피디값 동시 구현 등 다양한 장점이, 어, 있습니다. 어, 이상으로 제품 설명을 마무리 짓겠습니다. 네, 혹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저희 회사에 언제든지 문의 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친절하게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